안녕하세요. 인포드로잉의 민성삼촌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쉽게 그림 그리는 방법 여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선 그릴 때 선은 천천히 그립니다. 선을 그릴 때 우리는 빨리 그리려고 합니다. 빨리 그리면 선이 삐뚤빼뚤해지고 모양이 안 예쁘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빨리 그리지 말고 천천히 모양을 생각하면서 그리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. 선을 천천히 정성스럽게 그리면 원하는 모양을 그릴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선 그릴 때 선 끝점을 생각하고 한 번에 그립니다. 모양을 잘 그려야겠다 생각하면서 선을 긋다 보면 선이 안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. 모양이 완성되지 못하고 이리저리 선이 엇나가는 경우도 많습니다. 모양을 그릴 때 선의 마지막으로 도착하는 지점을 생각하면서 한 번에 그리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선과 선 사이는 벌어지지 않도록 그립니다. 선과 선 사이가 벌어지면 지저분하게 보이고 완성되지 않는 그림처럼 보입니다. 선과 선 사이가 잘 이어지면 그림이 더 깔끔하게 그려집니다. 네 번째, 선 그릴 때 실수했다고 다시 그리지 않습니다. 그림을 그리다 보면 선이 엇나가거나 삐뚤빼뚤 모양이 그려집니다. 그런데 이렇게 잘못 그려진 선을 수정한다고 해서 여러 번 덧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경우 그림이 너무 지저분해집니다. 그림이 조금 이상해졌어도 덧그리지 말고 그냥 쭉 그립니다. 다섯 번째, 선의 두께를 생각하고 그립니다. 그림 그릴 때 가급적 펜의 두께를 생각하고 그립니다. 굵은 펜은 큰 그림이나 외곽선을 그릴 때 사용합니다. 그리고 얇은 펜은 자세하게 표현하고 싶은 그림에 사용합니다. 여섯 번째, 선으로 모양을 그리기 어렵다면 가이드점을 찍고 그립니다. 동그라미나 네모, 세모를 그릴 때 정확하게 안 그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땐 가상의 가이드점을 생각하면서 그리면 좋습니다. 이것도 어려우면 가느다란 펜이나 연필로 모양에 맞게 점을 찍어 이어서 그리면 됩니다. 지금까지 그림 그릴 때 선을 쉽게 그리는 방법 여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드로잉의 기초부터 차근차근 하다 보면 어느샌가 여러분이나 저나 실력이 늘어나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. 오늘도 엉덩이는 무겁게 하고 연습 또 연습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 이상 인포 드로잉이었습니다.